대구에 그 보면은 그 하루 최고 칠백사십일 명에서 이십삼 일 만에 두 자릿수로 지금 떨어졌는데 그 완치 환자가 신규 확진자를 넘어서는 턴오버가 이미 시작됐는데 특별재난지역 선포지역과 선포되지 않은 이십삼 개 시군 중에 있는 그런 지역들에 대한 그 서민경제 활성화에 대한 대책이 어떻게 되는지 질의를 드리겠습니다.
예, 우리 재난안전법에 따라서 해주는 거는 어, 정말 지역민 기대가 큰데 그 기대만큼 안 되는 게 특별재난지역 선포입니다. 그런데 추가로 할 수 있는 거, 중대부분에서 추가로 할 수 있는 부분이 국회 추경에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을 지금 우리가 어떻게 조정을 하느냐 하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된 지역은 어, 좀 더 자금을 많이 지원해 준다. 자영업자들한테 융자도 더 쉽게 해준다. 지금 현금으로 지급하는 것에 대해서는 매우 부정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. 그러면 현금 지원이 안 되면 어, 결국은 융자입니다. 융자를 무이자로 하는데 우리 도에서 특별재난지역으로 신청된 지역에 무이자가 많이 내려오면은 다른 지역에 이자가 없다 하면은 경북도에서는 자영업자들 정말 피해가 본 사람은 무이자를 같이 지원하는 이런 걸 지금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특별재난지역으로 된 피해자에 대한 구호, 무슨 그 우리가 쉽게 하면 한 여섯 가지 감면해 주는 게 있습니다. 저 우리 통신비라든지 건강보험료라든지 이런 걸 감면해 주는 그런 여섯 가지가 특별하게 좀 차이가 나고 나머지는 감염병 따라서 하면은 거의 비슷합니다. 어제 자료를 다 보도자료를 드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거 보면은 한 여섯 가지는 어, 재난특별지역으로 한 게 난방비 지원 뭐 몇 가지 여섯 가지입니다. 어, 그 외에는 거의 비슷하다. 근데 만약에 추경에서 특별재난지역에 대한 금융 지원을 좀 더 쉽게 해주면은 도에서는 자체적으로 그 추가를 해서 가능하면은 특별재난지역과 비슷한 수준의 지원을 하도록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왜냐하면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특별재난지역에 확진자가 많다고 해가지고 이제 정부에서는 구분을 하다 보니 그래 되는데 봉화에 저 확진자 많다 해가 그분들 다 병원을 입원했습니다. 그 자체에서 있어서 막 상점이 무너지고 이런 게 아니고 다들 칩거 상태에 저는 뭐 격리보다는 칩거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왜? 스스로 조심을 했기 때문에. 격리하면 약간의 강제성이 있는 겁니다. 격리 조치를 했다. 이거는 강제성이 좀 있고, 칩거란 말은 내 스스로 조심을 했다. 그래서 칩거 상태에 다 들어갔기 때문에 자영업들이 다 무너졌습니다. 그거는 경북의 어느 지역에 마찬가지예요. 그리고 외부로 나가는 것도 우리 스스로 안 나갔습니다. 칩거하기 때문에. 그리고 외부에서도 오는 걸 굉장히 꺼렸습니다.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공무원이 저들이 예산 달라고 갈락해도 오지 마라 했는데 그 다 어려움 마찬가지다. 오늘 또 표에 드렸는데 제가 그건 일부러 발표를 안 했습니다. 정확한 게 그냥 빅데이터로 보면은 안동이 사십 퍼센트 소비가 줄어들고 오히려 경산보다 소비가 더 줄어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어 거의 비슷하게 노력해 보겠다. 무이자 같은 무이자로 같이. 그래서 추경을, 추경이 저기서 십칠 일 날 정부가 추경이 끝나면 그 백 퍼센트 자료를 받아야 됩니다. 지금은 대충 받았는 거와 정확한 자료가 다 국회 끝나 받으면 우리도 바로 추경을 해서 이십육, 칠, 팔, 삼십 일까지 하는 의회에서 통과되도록 하는데, 에, 지역 큰 차이 없이 자영업자 지원 또 취약계층 지원 이런 것들을 검토하겠다는 말씀드려요.
아까 지사님께서 그 뭐 자영업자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그 금융지원 말고 뭐 필요한 거를 꼭 지원하도록 노력을 하시겠다 했는데 그 일용직 근로자나 실업자, 영세 자영업자들한테 그 금융지원 말고 이런 분들한테는 실질적인 도움이 돼야 되는데 어떤 그 지원을 해주실 건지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
그 취약계층에 대해서는 생계 자금을 지원하도록 지금, 어, 추경에 요청을 했고요. 또 자영업자들, 그분들은 생존 자금이라 이래서 월 한 백만 원씩 삼 개월 지원해줬으면 좋겠다. 이래서 국회에, 어, 추경에 정부에 국회에 제출해 놨는데 그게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현재까지는 기재부에서 어, 현금 지원은 어려운 거 아니냐 이런 자꾸 이야기를 하고 있고, 국회의원들은 어, 시대를 잘 모르는 거다 이렇게 다투고 있는 중인데, 대구시에서는 그 안을 어, 대구시가 요청한 거는 약 일조가 되지만 한 이천억 정도는 오분의 일 정도는 어, 폭을 줄여서 지원하겠다고 어제 시장이 발표를 했습니다. 근데 현행법상 그게 굉장히 어려운 걸로 돼가 있기 때문에 대구시 조례를 바꾸고 우리도 그 조례로 가능한지 지금 검토를 해보도록 하고 있다 말씀을 드리는데, 정부에서 지원 안 해주면 우리 자체적으로 하기에는 굉장히 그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. 우리 여유가 그 정도 있기가 어렵고, 그래서 저들은 정부에서 해주는 거에 플러스해서 좀 더 강하게 지역에서 해주겠다 하는 그런 걸 준비하고 있습니다.
우선 경제 살리기 문제와 관련돼 가지고 티에프팀이 가동이 됐다고 했는데요.
예.
현재까지 티에프팀 가동과 관련돼서 뭐 중간 발표라도 좀 하실 수 있는 저 그것이 있는지 한 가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지금 경제 살리기와 관련돼 갖고 지역사회 소비 심리가 정말로 위축이 되었는데 한 가지 좀 제안을 좀 해드리고 싶은 것은 우선 소비 쿠폰을 좀 늘릴 수 있는 방법 중에 한 가지를 좀 생각해 보는, 봤는데요. 제 나름대로. 예를 든다면 지금 추경과 관련돼 갖고 우리가 지금 추경 예산을 받고 그것을 사용하게 된다면 시간적으로 많이 늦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, 뭐 지방채 발행을 해서라도 아니면 다른 상황을 통해서라도 그 기간 내에 그 추경 기간 전이라도 사용할 수 있는 소비 쿠폰을 좀 만들어 주시면 좀 어떨까 이런 생각도 하나 좀 해봤고요. 두 번째는 그 마스크 관련돼 가지고 예, 장애우 가운데 그 농아 혹은 시각장애우 예, 참 이런 분들이 그 약국이나 아니면 판매 장소까지 가시기가 참 어려운 분들이 우리 구역에 많이 있습니다. 그러면 그런 분들에게는 좀 직접적인 어떤 배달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좀 그런 문제에 관해서 좀 묻고 싶습니다.
예. 티에프팀은 지금 만들어서 하고 있는데 몇 구, 몇 개 그룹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것은 저들이 이제 적어도 이번 주까지는 만들고 다음 주에 발표를 해서 추경에까지 연결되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, 어, 소비 쿠폰은 지역 사랑 상품권 이런 형태로 만들어서 현재 액수를 좀 높여서 추경에 하려고 합니다. 추경 전에 한다는 것은 어, 지방채 발행하더라도 추경 전까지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요. 그래서 이거는, 어, 추경이 뭐 이번 달 안에 다 끝나기 때문에 어, 그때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스크 문제는 취약계층은 우리가 지금 이 노인 팔십 세 이상 노인들과 또 임산부, 임산부는 이미 십오만 배를 다, 어, 돌렸고, 또 이 세에서 육 세까지 어린이용도 우리 교육청에서 다 전달했습니다. 그래서 취약계층, 그 외에 그 장애인이라든지 또 취약계층, 정말 마스크에서 돈 주고 살 형편이 안 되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우리 시군을 통해서 지금까지 마스크 많이 지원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더, 어, 취약계층 사기 어려운 분들 더 보살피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예.
그 지사님께 두 가지 질문만 드리겠습니다. 그 신천지 대구교회 다대오 지파에 대한 행정조사를 마치고 대구시가 그 오늘 명부를 하, 확인해 보니까 사백여 명 정도가 기존에 확보하고 있던 명부 외에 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. 그리고 다대오 지파가 경북도 관리하기 때문에 혹시 대구시 행정조사 자료를 함께 공유하고 있는지 추가적인 신천지 신도들 파악하고 계신지 질문 드리고요. 또 한 가지는 긴급 생계자금, 그 생존자금과 관련해서 추경에 편성될 가능성이 좀 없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 대구시의 경우에는 예비비 그리고 자체적인 행사 취소비들을 가지고 이천억을 우선적으로 좀 편성하겠다고 했는데 경북도는 시군과 협의해서 어, 자체적인 예산으로 편성할 계획은 없으신지 답변 부탁드립니다.
예, 그래서 지금 검토를 시켜놨습니다. 그 부분에 에, 가능, 우리가 이제 정부에 요청을 했는데 우리가 정부에서 안 됐을 때 우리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예산을 얼마나 마련이 가능하며 또 제도적으로 가능한지 그걸 다 검토를 시켜놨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즉답 드리기는 어렵다 말씀을 드리면서 어, 신천지 관련 명단은 계속 오고 있습니다. 어, 이번에 대구에서 행정조사했는 명단보다는 각 시군에서 관리하는 우리도 한 삼백여 명 명단을 어, 우리한테는 왔지만 살기는 딴 데 살고 있어서 명단을 넘겨주고 또 지금도 어제도 우리가 사십이 명 명단을 받았습니다. 서로 주고받고 있는데 대구의 행정조사가 끝나면은 저들한테 줄 것 같습니다. 현재까지 받은 게 없습니다. 예.